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기출문제 여덟 번째, 다음 중 유효한 법률행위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이 유효한 법률행위를 찾아낼 때는 특히 목적의 확정성, 가능성, 적법성, 사회적 타당성 요걸 위반했는가를 물어보는 게 보통이에요. 자, 일 번을 보면요. 자, 이건 그냥 이거 키워드 찾으세요. 적극가담. 적극가담이란 말이 나오면 반사회 질서 행위로 무효가 됩니다. 이중매매 같은 게 그렇죠. 제이 매매계약이 반사회 질서 행위로 무효가 되는 경우 매도인의 제일 매수인에 대한 배임행위와 제이 매수인의 적극가담 행위가 있으면 반사회 질서 행위로 무효가 되죠. 자, 이 번은 뭐라고 돼 있어요? 대금이 현저하게 불균형한 가혹매매니까 백사 조 불공정한 행위로 무효가 될 수 있죠. 삼 번 도박채무 담보 목적. 어, 도박채무를 담보할 목적. 도박자금을 빌려주는 것도 반사회 질서행위. 그걸 담보할 목적으로 저당권 설정하는 것도 반사회 질서행위죠. 도박자금 대여, 도박자금 갚는 거 다 반사회 질서행위로 무효입니다. 사 번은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의 허위의 매매라고 되어 있으니까 백팔 조죠. 허위표시. 허위표시로 무효가 됩니다. 하지만 오 번 부첩관계를 끝내면서 생활비나 양육비를 준다. 이거는 허용된다 그랬죠. 부첩관계를 유지할 목적으로 생활비를 주겠다는 반사회 질서행위지만 부첩관계를 끝내면서 생활비나 양육비를 주기로 하는 것은 반사회 질서가 아니라 유효하다라는 게 판례죠. 답은 오 번. 이렇게 목적과 관련해서 확정성, 가능성, 적법성, 사회적 타당성 그거를 물어볼 때 보통 이렇게 유효냐 무효냐를 물어보게 됩니다.